네, 성경 말씀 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아멘. 서로 인사하시겠습니다. 예수님 오신 날 축하합니다. 인사하시겠습니다. 네, 아기 예수께서 탄생하셨습니다. 예, 따라하라고 말씀드린 건 아닌데 잘 따라하시네요. 아, 오늘 정말 합이 좋으시네요. 네, 어, 아기 예수께서 탄생하셨을 때 어, 마가 마태복음에서는 동방의 박사들이 찾아왔습니다. 그 이방의 나라의 높은 지위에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찾아와서 이스라엘의 왕궁에서도 놀랄 만큼 소식이 퍼졌습니다. 참 그렇게 좋은 소식이 퍼지는 것도 감사한 일이죠. 반면에 누가복음에서는 목자들에게 아무도 이 아기 예수께서 말이 먹는, 먹는 말 밥통에서 누워서 태어나셔서 그렇게 있으리라고는 누가 생각을 하겠습니까? 그 소식을 누가 알겠습니까? 그런데 목자들이 밤에 양을 지킬 때 천사들이 찾아와서 소식을 알려주고, 더, 감, 더 놀라운 것은 그 목자들이 하늘에서 울려 퍼지는 천사들의 합창대를 봤다는 것이죠. 그런, 그런 어떤 이 세상의 오케스트라도 흉내낼 수 없는 천사들의 합창소리, 하늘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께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 노래의 곡조가 하늘에서 울려 퍼지는 걸 정말 누가 봐도 아름답고 귀한 연주인데 목자들이 보았다는 것이죠. 이 누가복음에서는 목자들이 가장 먼저 이 사건을 들었고 그럼으로써 이 사건을 알려주는 소식통이 되었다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목자들, 특별히 베들레헴의 목자들은 어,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자들은 가장 천한 신분이고 요즘 말로 말하자면 일정한 노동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은 그냥 낮이나 밤이나 양을 돌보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목자들이 베들레헴에서 돌봤던 양들은 예루살렘에서 제사 드리는 데 필요했던 양들을 공급하는 공급처였을 것이다. 그래서 흠도 없고 티도 없고 깨끗한 양을 이십사 시간 돌보며 감시하며 엄청난 숫자의 양을 돌보아야 했기 때문에 목자들은 제대로 된 수고비도 못 받았지만 거기에 따른 노동의 양도 엄청나서 정말 추위에 떨고 또 더위에 시달리며 끊임없이 양을 돌보는 천한 직분이었다라고 말해줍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천사가 찾아갔고 아기 예수의 탄생의 소식을 멋지게 알려줍니다. 목자들은 너무나 기쁜 나머지 이 소식을 빨리 가서 그 베들레헴의 어느 말구유에 찾아가서 알려주자라고 말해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께서 탄생하시는 그 순간부터 이 소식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가난하고 소외되고 연약한 자들에게 영광스럽게 전달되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어린아이들로부터 시작해서 청년들까지 공연을 할 때 그 소식은 남녀노소 어린 어떤 대상을 가리지 않고 여전히 이천 년이 지나도 아기 예수의 탄생과 더불어 구원과 소망과 희망의 소식이 울려 퍼지고 있다는 사실을 성경에서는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공연이 되고 준비한 모든 주일학교에 이것을 보시면서 예수께서 소식을 전하러 오셨다는 이 사실을 목자들에게 주셨던 감동이 그대로 오늘 주일학교의 그런 공연을 통해서 준비한 것을 통해서 그대로 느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우리 한번 어차피 했으니까 한번 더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탄생하셨습니다.
네, 의도하지 않았는데 참 잘 돼서 너무 좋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쁜 소식이 온 세상을 향해 가난과 고통과 비난과 아픔이 참상으로 점점 심해지는 세상 속에서 이 소식이 더 울려 퍼질 수 있도록 우리 교회를 사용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온 나라 안에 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